에이아이로 미연시 만들기 시즌 일 엔딩일 것 같아요. 이 하나의 창이 다 차가지고 새로 파라고 해서 새로운 채팅으로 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만들던 게임, 게임 파일 지금 네 개 있습니다. 그 네 개를 올려줬고, 뭐 이슈는 좀 있었어요. 이게 영상 촬영 안 했어요. 제가 왜 안 했냐면 그 대장내시경 하려고 그 약을 먹은 상태에서 말까지 하면서 코딩을 하기는 좀 힘들어가지고 이제 프롬프트만 주고 그냥 따로 촬영은 안 했거든요. 한 번에 프롬프트를 한번 많이 줘봤어요. 그날에 뭐 같은 여자에게 두 번 전화할 수 없어야 되고 뭐 해야 되고 쉬는 날 데이트 장소 보여줄 필요 없고 해가지고 쫙 적었어요. 네 개 파일을 받았습니다. 게임 제이에스 이것도 게임 제 지금 보니까 버전 십구였다가 이십팔로 넘어가지 왜? 십구랑 이십팔이 또 그렇게 차이도 없네. 그래서 고쳐서 받고 이제 뭐 다 이제 바꿨습니다 하고 해봤는데 안 돼요. 그래가지고 오류 메시지를 갖다 붙여줬죠. 그래서 네, 수정 완료했습니다. 뭐 어쩌고 저쩌고 함수를 정리했습니다. 또 안 돼요. 네, 또 오류 메시지 붙여줬어요. 또 안 돼요. 비개발자분들, 코드, 코딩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이 프롬프트만 줘서 제대로 된 걸 만들기는 좀 힘들겠다. 뭐 이 정도 결론이고요. 네, 다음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시즌 이인 거지. 그리고 좀 이거 미연시 어쨌든 게임 하나 돌아가게 완성은 할 거예요. 뭐 허접하든 어쩌든 간에. 근데 지금은 완성이라고 볼 수는 없으니까 지금 이 상태죠. 현금 뜨고 메뉴 달력이 없군요. 달력을 넣었었는데 오류 나서 뺐어. 이제 스토리가 진행이 되고 일과도 진행이 되고 전화가 됐나? 아, 안 되는 버전이네요, 지금. 원래 저것도 됐었는데. 음, 여기서부터 시내로 나가면 구현은 안 됐지만 맵을 또 고르다가 실패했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다시 뭘로 하냐? Claude Code. 그래서 일단 Claude Code를 깔아야 되는데 Claude Code 자체가 VS Code 같은 아이, 아이디이 연결하지 않아도 가능한가 봐요. Node가 깔려 있고요. 이십 점 구 점 영 버전이고 Claude Code는 Node.js 십팔 버전 이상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이 환경, 이런 환경 좀 익숙하지 않은 게 작년에 React를 배우면서 이제 VS Code도 그때 좀 쓰고 했는데 그러고 나서 까먹었어요. 또 안 해가지고. 작년이 아니라 재작년 말이군요. 그러니까 이전, 이 년 전에 해보고 안 한 수준이라 Claude Code를 깔았고요. 엔피엠을 이용해서 설치를 했습니다. 여기서 Claude라고 치면은 git bash를 깔아야 된대. Git bash를 깔고 시스템 환경 변수 이제 명령 프롬프트 씨엠디 다시 껐다 키면 Claude Code git 이거 추가됐죠. 여기서 씨엠디를 치면 shell이 나오고 Claude를 다시 치면 음, 로그인을 할 수 있어요. 일 번을 택하면 브라우저에서 로그인 인증을 한답니다. 브라우저가 떴고 로그인을 했습니다. Login successful. 여기서 해도 된대요. VS Code랑 연동을 할 거라서 VS Code에 플러그인 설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Claude를 검색하면 Claude Code for VS Code가 있고 installing 중이고요. 네, Claude Code 여기 설치돼서 아이콘이 생겼고 누르면 나왔어요. 이렇게.
아, 여기다 바로 치면 되나 봐요. 예, Ask Claude. Hi. 한국어 가능? 한국어로 대화할 수 있습니다. 아, Claude 여기서 열어놓은 게 있죠. 일단 사용 모델을 소넷을 쓰고 있고요. 아이디 이제 연동을 하면 된답니다. Select 아이디 found one other running I workspace project directory와 current 씨더블유가 매치되지 않는다. 취소가 됐습니다. 매치가 돼야 되나 봐요. 이걸 안 열어서 그런 것 같아요. 우리의 미연시 우리 파일들이 떴죠? 이걸 이걸 열면 되나? 아니, 아이디. 그러면 지금 잘 열려 있고 지금 미연시 폴더에서 예, 열었으니까 그래서 프로젝트의 Claude 설정을 초기화하는 명령 init을 치면 thinking claude 점 엠디 파일이 자동으로 생긴답니다. 우리의 파일들이 들어가고 있나 봐요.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이게 토큰 쓰는 건가 봐, 이게. 이게 토큰이 얼마나 있는 거죠? claude 점 엠디 파일을 수정하기를 원하냐? 뭐라 뭐라 나왔어요. 여기 claude 점 엠디 파일이 생겼네요. 이벤트의 시스템의 기본 구조에 대해서 간략하게 명시가 되어 있고 그런 내용들이 있네요. 매주 활동하고 그걸 다 영어로 써줬네. 한국말로 좀 써주지. 그럼 여기서 첫 번째 명령을 한번 내려볼까요? 뭐 여기에 뭐 이제 나중에 뭐 MCP 설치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 이것만 하죠. 저는 익숙하지 않으니까. Add context, extension, commands. 간단한 명령 하나 시켜보겠습니다. 쉬는 날 시내로 나가기 해서 공사장 클릭하면 아르바이트 할 건지 묻는 팝업이 뜨게 해줘. GitHub 로그인을 해야 되네. You need to set up GitHub Copilot. 아, 뭐 이렇게 할 게 많아. 얘는 뭐야? 얘는 Claude Code가 아니래. 그럼 얘는 뭐야? 이거 안 열어, 안 눌러서 그런가? 아, 이렇게 열어야 되는구나. 다시 여기다. 네, 고치고 있네요. 공사장 클릭 시 아르바이트 여부를 묻는 팝업을 띄우도록 구현하겠습니다. 아까, 아까 난 어디다 친 거야 도대체? 바꿀 건지를 물, 물어보는군요, 이렇게. 낫네요. 외부로 하는 것보다. 일단은 이게 우리가 갖고 있는 파일과 연동이 바로 되어 있으니까. 그리고 아마 이거 되돌릴 수도 있을 거예요, 바로. 일단은 바뀌었다고 하니까 테스트 해보죠. 딴 거 안 되고 공사장 누르면 바로 나옵니다. 그래, 이렇게 하면 되겠네. 지금까지 외부로 왜 고생을 한 거야?